사십 대 갑자기 찾아온 뇌졸중. 내 인생을 바꾼 건강 습관 TOP 오. 설마 내가 뇌졸중이라니. 이 말이 절로 나왔습니다. 평소에 건강하다고 자부했거든요. 혈압도 정상이었고 운동도 꽤나 규칙적으로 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날 아침 출근 준비를 하다 갑자기 한쪽 팔이 힘을 잃고 말았습니다. 말이 잘 나오지 않았고 얼굴이 살짝 한쪽으로 쏠리는 느낌. 그제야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죠. 응급실에 실려간 그날 의사 선생님은 뇌졸중 초기라고 했습니다. 사십 대 중반에 찾아온 예기치 못한 사건, 저는 그날 이후로 삶의 우선순위를 완전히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한순간의 방심이 얼마나 위험한지, 그리고 건강을 지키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온몸으로 깨달은 거죠. 나는 괜찮겠지라는 착각. 뇌졸중은 보통 나이 많은 사람들에게나 생기는 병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요즘은 삼천사십 대 젊은 연령층에서도 뇌졸중 발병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스트레스, 불규칙한 생활 습관, 잘못된 식습관 때문이죠. 저는 병원에서 퇴원한 후 건강한 삶을 위해 무조건 바꿔야 할 것들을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작은 습관부터 고쳐나갔어요. 그 결과 몸은 더 건강해지고 마음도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뇌졸중 이후 제 삶을 바꾼 건강 습관 다섯 가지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일. 아침 십 분 스트레칭, 하루를 여는 첫걸음. 퇴원 후 가장 먼저 시작한 건 아침 스트레칭이었습니다. 처음엔 이걸 한다고 얼마나 좋아지겠어? 싶었죠. 그런데 매일 십 분씩 몸을 풀어주니 혈액순환이 확실히 좋아졌어요. 손발이 차던 증상도 점점 사라졌습니다. 사례 일. 직장인 김씨 이야기. 저와 비슷한 시기에 뇌졸중을 겪은 김씨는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 일하다가 쓰러졌습니다. 그도 저처럼 뇌졸중이 남의 일이라 생각했대요. 이후 그는 하루 세 번, 시간 날 때마다 목과 어깨를 돌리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시작했습니다. 불과 세 개월 만에 두통과 어깨 결림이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이. 하루 삼십 분 걷기로 혈관 건강 지키기. 운동이라고 해서 거창하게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집 근처 공원을 천천히 걷기부터 시작했어요. 몸을 무리하게 움직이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거든요. 매일 삼십 분씩 걸으면서 스트레스도 풀리고 몸도 한결 가벼워졌어요. 사례 이. 바쁜 워킹맘 이씨 이야기도. 아이를 키우는 이씨는 늘 바쁘게 살다 보니 운동은 엄두도 못 냈습니다. 그러다 건강검진에서 고혈압 전 단계라는 진단을 받았죠. 이후 그녀는 아이들을 데리러 가는 길에 일부러 조금 멀리 돌아가며 삼십 분 걷기를 실천했습니다.
여섯 개월 뒤 혈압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더 이상 약을 먹지 않아도 된다고 하더군요. 삼. 나트륨 줄이고 싱겁게 먹기. 짜게 먹는 습관은 혈압 상승의 주범입니다. 저도 입맛에 맞게 간을 세게 하는 편이었는데 뇌졸중 이후엔 소금 섭취량을 절반으로 줄였어요. 대신 허브나 레몬즙을 활용해 맛을 내고 있습니다. 음식 맛이 심심할까봐 걱정했지만 익숙해지니 오히려 더 깔끔한 맛을 즐기게 됐어요. 사례 삼. 오십 대 가장 박씨 이야기. 박씨는 고혈압으로 오래 약을 복용해 왔습니다. 그러나 뇌졸중 위험을 낮추기 위해 식단을 바꿨습니다. 국물 요리를 줄이고 외식을 자제하며 집밥 위주로 싱겁게 먹는 습관을 들였죠. 일 년 만에 혈압이 안정되고 건강한 몸을 되찾았습니다. 사. 정기 건강검진은 선택이 아닌 필수. 저는 정기 건강검진 덕분에 초기 뇌졸중을 빨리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사십 대 이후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꾸준히 확인해야 해요. 몸이 괜찮다고 느껴져도 눈에 보이지 않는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 과학적 근거. 대한뇌졸중학회에 따르면 뇌졸중의 팔십 퍼센트는 예방이 가능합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관리를 통해 위험을 줄일 수 있으며 정기검진을 통한 조기 발견이 중요한 이유죠. 오. 스트레스 관리, 내 마음 돌보기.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마음 건강이에요. 저는 예전엔 사소한 일에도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깊게 숨쉬고 명상을 하며 감정을 가라앉히는 연습을 합니다. 덕분에 잠도 더 잘 자고 일상도 훨씬 여유로워졌어요. 스트레스와 뇌졸중의 관계. 연구에 따르면 만성 스트레스는 혈압을 상승시키고 혈관을 수축시켜 뇌졸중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명상과 같은 스트레스 완화 기법은 자율신경계를 안정시켜 심혈관 건강을 돕는다는 점에서 매우 유익합니다. 당신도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뇌졸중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섭다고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쌓이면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괜찮겠지 하고 방심하고 있다면 오늘부터라도 건강을 챙겨보세요. 저처럼 뒤늦게 후회하지 않도록요. 이 다섯 가지 건강 습관, 당신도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